아니 진짜 너무 심하다. 어? 언제까지 이걸 계속 방을 이렇게 계속 치워줘야 되는 거야? 방 청소 해주는 것도 통하지 않고, 그치? 하, 안 되겠다 정말. 엄마도 엄마 방법대로 해결을 해야 되겠어.
TV.
뚜아뚜지 뭐해? 너네 뭐해? 응? 아니 방이 이게 다 뭐야? 이게 뭐야?
뚜아뚜지 지금 인형기 하고 있어가지고. 야, 너네 밀가루는 쓰면 안 되겠다.
아, 얘네 진짜 너무 심하다.
어? 어떡하냐? 야, 뭐, 이거 뭐 만드는 거야, 또, 너.
민초.
어?
뭐?
민초.
민초? 야, 밀가루.
아니 너네 지난주에는 할머니가 방 싹 치워주고 며칠 전에 엄마가 치워줬는데 방을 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떡해. 밀가루를 쏟았으면 먼저 치우고서는 놀아야지. 이게 뭐 하는 거야? 아니 진짜 너무 심하다. 어? 언제까지 이걸 계속 방을 이렇게 계속 치워줘야 되는 거야? 아니 엄마 아빠랑 한 약속 잊었어?
무슨 약속?
나 어수아는 다시 한번 책상을 어지를 시 이 방, 이 책상도 없애도 된다. 에?
너네는 정말 안 되겠다. 각서도 통하지 않고 야단도 쳤었는데 그것도 통하지 않고 방 청소 해주는 것도 통하지 않고, 그치? 하, 안 되겠다 정말. 엄마도 엄마 방법대로 해결을 해야 되겠어.
큰일 났다, 이제. 너희들은 큰일 났다, 이제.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 너 이름이 나르왈 Z10이라며? 근데 우리 집은 만만치 않아. 우리 집 쌍둥이들이 진짜 장난 아니거든. 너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겼다. 앞으로 우리 집 잘 부탁해. 자, Z10 불러볼까? 진공엔 물걸레, 청소 시작.
엄마 이제 도저히 청소 못하겠어가지고 로봇 청소기 하나 준비했지.
와, 진짜 똑똑하다. 저 모서리 청소를 다 해주네. 저 발이 쭉 나오잖아, 뒤에.
봐봐.
보이지?
얘 때문에 구석구석 다 닦아주는구나.
그럼. 맞아. 저 다리가 나왔다가 빠졌다가 나왔다가 빠졌다가. 아, 너 때문에 <laughs> 비켜. 좀. 아, 진짜. 왜 좋아해? 아, 진짜.
좋아해.
<laughs> 진짜 되게 집적되네.
아니, 그거 아니야? 엄마 관심이 지금 자기한테 없어.
<laughs> 맞아. 오, 모서리 청소 좋아. 자, 저희 집의 물걸레 상태입니다.
으악, 이게 뭐야?
바닥 한번 돌렸고요. 이게 사람이 손걸레질 하는,
아니, 그니까 나 맨날 청소 아침 저녁으로 하는데 이게 뭐지?
그 압력으로 눌러주는 거야. 이렇게 <laughs>
아, 나 청소한다고.
네, 걸레 한번 세척해 볼게요. 따라오세요.
알겠어.
미안하다. 우리 집 상태가 이렇다. 야.
갑자기 사과하고 있어.
저희 집이 고양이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잠깐만요. 이게 올인원 스테이션이잖아.
응.
75도로 가열해가지고 박테리아를 살균해준대.
응. 진짜?
얼마나 깨끗해지나 보자.
그러게.
이게 45도 온수로 지금 세척하는 거야, 걸레를.
응. 그리고 또 살균까지 해준다고?
그리고 살균까지 해주는 거야.
아.
걸레 세척 끝났나 봐. 얼마나 잘 세척됐는지 보여주세요.
그럴까?
네. 아까 엄청 더러웠어요, 걸레.
나 한번 먼저 봐도 되나요?
<laughs> 네.
자.
<laughs> 봐봐. 와, <laughs> 완전 세척 잘해준다.
우와. 행주 아님?
대박이다. <laughs> 야우.
<laughs> 되게 깨끗해졌다. 우와.
좀 치우고. 이게 뭐야? 이거 누구 거야? 수아 거? 이거 밀가루가 왜 있어, 방에? 이거 할머니가 궁금했거든? 이거 뭐 하는데 여기 있는 거야?
양계, 양계.
응?
여기서 숱하면 뽑아요. 모르셨어요?
슈퍼맨도 뽑아?
<laughs>
야, 나중에 뽑아갖고 할머니 한번 해줘. 알았지? 응. 할머니 기대할게. 응. 아이고, 바닥이 이게 뭐야? 어? 청소 좀 하자. 응? 응. 여기도 그러고, 이게 뭐니?
엄마.
아유, 세상에나.
엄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하지마, 엄마. 하지마.
응?
하지마, 하지마. 아, 엄마, 우리 집에 청소 잘하는 똑똑이 하나 있어.
응. 똑똑이가 있어? 그거 누가 잘하는데?
얘가 그 똑똑이야?
응, 내가 말한 똑똑이야.
어. 아이고, 애들보다 청소를 잘하네.
그치?
어, 똑똑하다.
뚜아뚜지는 좀 어지르기만 하지 청소 진짜 잘해.
응. 우리 수아수지도 깔끔하게 해?
Z10 최고라니까.
응.
깨끗해지긴 했지만 마음에 안 들어. 나도. 왜 엄마는 저 청소기만 칭찬하는 거야? 우리도 청소하잖아. 어지르긴 하지만. 우리도 청소 가끔 하는데. 뚜아야, 좋은 생각 났어. 뭐? 저 Z10이란 친구 좀 놀려주자. 어? 어떻게? <laughs> 이건 몰랐겠지? 그러게 말이야. 우리는 언제나 어지를 준비가 되어 있어. 네가 아무리 청소를 잘해도 우리가 어지르는 게 더 빠를걸? 야, 과자 더 뿌리러 가자. 어, 뭐야? 어디 갔어? 응? 아, 흘렸네. 아이고, 이거 미안해서 어떡하나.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좀 심했나? 그런가? 우리가 좀 닦을까? 그래, 이건 좀 심했다. 우리가 닦자. 응?
더 센 걸로 널 괴롭혀주지.
야, 너네들 적당히 해.
엄마.
너네들 지금 Z10이 너네보다 청소 잘한다고 질투하는 거야?
요즘 엄마가 우리보다 쟤를 더 이뻐하는 것 같아서.
그래도 어떻게 엄마가 뚜아뚜지보다 Z10을 더 예뻐하겠어, 응? 앞으로 좀 적당히 어질러, 알겠지? Z10 힘들어요.
미안해. 우리도 이제 안 어지를게.
저희 집에 새로운 식구가 된 나르왈 Z10입니다. 자, 물걸레 확장과 스마트 스윙으로 모서리까지 빈틈없이 청소를 해줍니다. Z10은. 저 물걸레 확장되는 거 보이죠? 다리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구석까지 다 해주는 거예요. 자, 우리 집은 저 빼고 다 여자잖아요.
네.
여자가 많은 집에는 뭐가 많죠?
머리카락.
머리카락이 많죠. 그래서 항상 바닥에 머리카락이 떨어져 있거든요.
맞아. 지금 머리카락을.
그런데 자, 우리 나르왈 Z10은요, 모발 엉킴 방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메인 롤러 브러쉬 이외에도 두 개의 사이드 브러쉬가 있거든. 그래서 머리카락이 엉키지 않아요, 브러쉬에. 엄마랑 할머니가 손걸레 청소하시잖아요.
네.
사람이 손걸레 청소하는 압력으로 똑같이 해줘요. Z10은. 퀴즈 하나 낼게요. 저 Z10의 가격을 맞춰보세요. 뚜지?
150만 원.
네, 땡입니다.
최신형.
최신형이죠.
그 다음에,
5월 7일 공식 런칭이에요. 네.
진짜? 그리고 지금 새로운 기능까지. 그 다음에 브러쉬 2개.
네, 제일 중요한 거. 5월 7일 런칭인데 뚜아뚜지 생일날 런칭하는 거예요. 5월 7일. 생일이 같아, Z10이랑.
우와, 진짜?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힌트 하나 드릴까요? 아, 뚜아한테 얘기 들어보고.
제가 대충 로봇 청소기의 가격을 알고 있거든요.
네.
170?
땡. 자, 힌트 하나 드릴게요. 세 글자만 드릴게요. 가성비.
저요. 우와, 125.
가성비
땡.
120에 up?
다운이요.
다운?
네.
다운?
저요. 100.
뚜지. 다운.
얼마야, 다운?
다운입니다. 100만원 다운. 자.
저요.
진짜? 그냥 정답을 알려줘봐. 너무 어렵다.
그럼 제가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응.
여러분들이 절대 상상도 못할 가격, 바로 89만원입니다.
우와!
진짜?
네, 89만원이에요. 진짜 싸지?
응. 아니, 진짜 싸다.
진짜 싸지? 나르왈 Z10 가성비 올인원 로봇 청소기의 공식 런칭 가격은 89만원입니다.
우와.
기능 다 있는데 말이죠. 89만원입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가 촬영하면서 일주일 이상 써봤잖아요.
응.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서리 청소도 너무 잘 되고요. 집안이 화사하고 깨끗해졌어요. 너무 좋네요, 진짜. 뚜아뚜지 인형기 하는 것도 좋지만 앞으로 많이 어지르지 마세요. Z10이 있다고 또 막 어지르고 그러지, 일부러 어지르지 말자, 알았지? 나르왈 Z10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 내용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쁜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